두 번째 유전자 키, 어긋남에서 하나됨으로. 진화의 어느 시점에서도 서로 연결된 거대한 계획의 일부가 아닌 것은 없습니다. 진화는 우리를 통합과 하나됨을 자각하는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로 끌어당기는 위대한 어머니의 포옹입니다. 우리가 가는 목적지는 모든 존재의 하나됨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이 하나됨의 상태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내면의 정직함으로 이 그림자에 깊이 들어가면 삶이 마술처럼 변하는 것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함으로써 현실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과 우리가 보는 대로 세상이 변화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성적인 힘은 통합, 항복, 신뢰의 높은 주파수입니다. 필드와 조화롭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유전자 키 육 번 라인의 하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봄바람입니다. 유전자 키 이 번은 저의 인생 전반을 나타내는 남쪽 노드에 자리 잡고 있는 키입니다.
저희 직업은 자기개발 교육을 하는 사람인데요. 저의 인생 전반을 돌아보면 자기개발의 환상 속에서 애쓰면서 분주하게 살아왔음을 느끼게 됩니다. 시간을 관리하고 더 많이 배우고 저 자신을 더 능력 있고 멋진 상품으로 만드는 것이 잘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인맥은 관리하는 것으로 여겼고 제가 만나는 사람들을 존재로 보지 않고 역할로만 바라보았어요. 그런 과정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고립되고 외로워졌습니다. 제 프로필에 적을 내용이 더 많아지고 할 일이 더 많아질수록 제 삶을 통제하려고 노력할수록 점점 더 길을 잃은 느낌에 진이 빠졌습니다. 유전자키 이 번은 우리가 분리되지 않은 존재이고 어딘가로 갈 필요가 없다고, 무언가를 애써 해낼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조차도 거대한 계획의 일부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해냄으로써 현실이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 삶이 변화한다고 말합니다. 우주의 따뜻한 이끌림을 신뢰하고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더 단순하게 사는 삶이 있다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유전자 키를 접하면서 저는 제 안에 다른 사람을 돕고 싶은 마음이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답을 알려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돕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통제하려고 하고 저의 힘을 쓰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이제는 유전자 키 이 번의 여성적인 힘, 물의 힘을 믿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존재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경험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목적은 없어도 됩니다. 그냥 사랑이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은 제가 무언가를 하거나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으로 보는 것임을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무도 혼자일 수 없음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있으려 합니다. 오월입니다. 오월의 잔디밭에 햇빛을 받으며 앉아서 아, 이 세상이 이미 마법이구나 하고 느낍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나뭇잎 하나 만들 수 없고 햇볕을 나오게 할 수도 없다는 것을 제가 무력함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땅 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머물 수 있음을 알게 된 것이 축복임을 기뻐하고 싶습니다. 유전자 키를 나누며 같이 길을 걸어가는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더 커집니다. 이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마법 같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